민생은 국민의힘이나 더불어민주당이 팽개치고 정쟁의 끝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촛불을 들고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말하지만은 실질적인 내막은 체제를 전복하겠다라는 박근혜 대통령의 거짓 탄핵 세력들이 다시 뭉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바라는 것이 진정한 대한민국의 발전이고 대한민국 국민의 자유와 인권인지, 그렇지 않으면은 진정으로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엎고 공산사회주의 국가로 만들려고 하는 건지 이제 국민들께서 판단을 하실 때가 됐다, 이렇게 봅니다. 불과 육 년 전에 있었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불법, 거짓, 선동, 조작, 음모에 의한 탄핵이었다고 우리는 분명히 얘기했고, 그 많은 보수 언론들은 우리의 목소리를 덮어버렸습니다. 결국 똑같은 현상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부 좌파, 색깔이 붉은 세력들이 말을 만들어내고 국민들을 선동하는 용어를 쓰면서 촛불을 들어야 된다고 시작을 하면은 더불어민주당 혹은 좌파에 있는 사회주의 주사파 세력들의 정치인들이 촛불 광장으로 국민을 몰고 갑니다. 그 다음에 좌파 언론들이 일제히 대한민국 반체제적 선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무슨 무슨 사제단, 무슨 무슨 종교 집단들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이 자유를 찾아야 된다, 인권을 찾아야 된다, 북한 김정은의 핵에 대해서 북한 주민 이천만의 동물 같은 생활에 대해서는 한마디 안 하는 자들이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는 원로 원탁회의라는 것을 엽니다. 원탁회의를 통해서 제일야당이라는 민주당이 광장으로 나갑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그들이 했던 행태들입니다. 똑같은 행위들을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사람들이 똑같은 목소리로 촛불을 드는데 대한민국의 국민의 반은 또 그 촛불에 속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이미 이천십육 년 그 겨울